풍산자 반복수학 어, 중 이 다시 일 백사십사 페이지의 육 번입니다. 어, 관련 개념 먼저 설명을 할 건데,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외우고 있는 게 연립방정식의 해와 일 차 함수의 교점이 일치하는 거죠.
네. 네.
맞지? 그 일 차 함수, 두 일 차 함수죠. 두 개의 일 차 함수의 교점이 일치한다라는 걸 일단 알고 있고, 그 다음에 그럼 그렇게 치면은 해가 무수히 많다?
네.
그러면 연립방정식의 해가 종류가 어떻게 되냐 이거지. 종류가 한 개가 되거나 아니면은 해무만이 되거나, 그지?
없거나. 네.
해무만이 되거나 아니면은 해업 이렇게 되겠죠.
없거나.
그럼 그렇게 됐을 때 이 교점은 어떻게 되냐? 교점이 한 개밖에 없겠지.
네.
교점이 무수히 많겠지.
네.
그 다음에 교점이 없겠지. 이렇게 되는 거죠. 맞잖아. 얘랑 얘랑 똑같다고 했으니까 얘가 한 개면 얘도 한 개고, 얘가 무수히 많으면 얘도 무수히 많을 거고, 얘가 없으면 얘도 없을 거 아니야.
네.
여기까지 따라왔어?
네.
그런데 이거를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거든. 첫 번째는 이런 방법이야. 어, y는 ax 플러스 b라는 애와 y는 a prime x 플러스 b prime 이런 두 가지 모양이 있다고 할 때, 한 개가 그 교점이 한 개가 된다는 것은 기울기가 달라버리면 되거든, 맞지?
네. 네.
해가 무수히 많다라는 것은 일치한다라는 얘기고, 그러면은 a는 a prime과 같고 기울기는 기울기끼리 같고 y절편은 y절편끼리 같아야 된다. 해가 없다라는 것은 평행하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a와 a prime 기울기는 같아야 되고 y절편은 달라야 되는 것이다. 여기까지 이해되겠지? 지금 민서가 이걸로 풀었거든, 지금.
네.
이게 틀린 건 아니야. 맞아. 맞는데 지금 우리가 배우는 단원에서는 이걸로 풀라고, 풀라고 이 문제를 준 게 아니야, 사실은. 알겠지? 만약에 이걸로 풀라고 줬으면은 y는 뭐뭐뭐 꼴로 줬겠지. 맞지? 근데 지금 이걸로 풀려면 저걸 전부 다 어떻게 해야 돼? 전부 다 y는 뭐뭐뭐 꼴로 바꿔줘야 되거든.
네.
이해되겠어? 어, 그래서 이렇게 푸는 게 잘못된 건 아니야. 근데 이거를 추가해서 배우자. 그게 뭐냐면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 꼴과 a prime x, b prime y 플러스 c prime은 영 이렇게 됐을 때 말이야.
네.
되겠지? 그러면은 이렇게 됐을 때는 a prime분의 a는 b prime분의 b랑 달라주기만 하면 되고, 맞아? 이거는 a prime분의 a는 b prime분의 b는 c prime분의 c가 되면 되고, 얘는 이거 똑같고 이것만 다르면 되는 거지. 여기까지 따라왔어?
네.
자, 그럼 민서가 제일 체감을 많이 할 텐데 저거를 이걸로 풀어볼게. 첫 번째 거 얼마가 되는 거야? 사분의 a와, 맞지? 두 번째 거 마이너스 육분의 삼.
b분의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면 되죠. 그럼 이거 연립방정식에서 배웠던 거 뭐야? a는 b는 c 세 개짜리네?
네.
두 개 두 개 쪼개야 되겠네? 이거 이거 쪼개고 이거 이거 쪼개면 되겠네. 되겠지? 그러면 사분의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죠.
네.
그럼 a는 사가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자, b분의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네.
그럼 b 이거를 계산하기가 조금 힘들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부터 일단 없애버려. 그럼 b가 일로 넘어가고 이가 일로 넘어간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럼 b는 사가 되는 거죠. 이해되겠어? 그래서 b에서 그 a를 빼면은 답은 육이 되는 거다. 여기까지 되겠어?
네.
된 거지? 응. 그래서 민서가 보면은 알 거야. 이거보다 아 이거를 하나 배워놓는 게 좋겠는데 이런 생각이 있을 거야. 되겠지? 그래서 둘 다 할 줄 알아야 돼.